월급쟁이도 부자 된다. 지금 당장 시작해야 할 재테크 습관 탑 오. 오늘은 지금 하면 돈 버는 재테크 습관 탑 오를 소개해드릴게요. 작은 습관 하나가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시작해볼까요? 일. 자동 저축 시스템 활용하기. 돈을 모으는 가장 쉬운 방법은 보이지 않게 저축하는 겁니다. 월급날 통장에서 일정 금액을 자동으로 저축 계좌로 옮겨보세요. 이렇게 하면 소비 전에 돈을 저축할 수 있어 자연스럽게 저축 습관이 생깁니다. 월급의 십 퍼센트 이상을 목표로 설정하고 적금이나 씨엠에이 계좌처럼 이자를 받을 수 있는 계좌를 선택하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삼십 대 직장인 김모 씨는 월급의 십 퍼센트를 자동 이체로 저축해 오 년 만에 이천만 원을 모았다고 합니다. 소비를 줄이려고 애쓰지 않아도 돈이 쌓이는 매직 같은 경험을 해보세요. 이. 소액 투자 시작하기. 소액으로도 투자할 수 있는 시대입니다. ETF 상장 지수 펀드는 주식처럼 거래되며 여러 주식이나 자산에 분산 투자할 수 있는 상품이고, 로보어드바이저는 인공지능이 투자 전략을 설계하고 운용해주는 서비스, 리츠알이아이티에스는 부동산에 투자하고 임대 수익을 나누는 상품입니다. 이런 상품들은 투자 초보자에게도 접근성이 좋습니다. 매달 십만 원씩 소액으로 시작하고 경제 뉴스를 꾸준히 확인하며 플랫폼별 수수료를 비교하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대학생 이모 씨는 알바비의 십 퍼센트를 이티에프에 투자해 삼 년 만에 원금 대비 삼십 퍼센트의 수익을 얻었다고 하는데요. 복리의 힘을 경험한 사례죠. 삼. 소비 기록 습관화하기. 돈이 어디로 사라지는지 모르겠어요 라는 고민 많이 하시죠? 가계부를 쓰거나 소비 패턴을 기록하면 낭비를 줄이고 필요한 곳에만 쓰게 됩니다. 매일 오 분만 투자해 소비를 기록해보세요. 한 달 뒤 불필요한 지출이 눈에 보일 겁니다. 추천 앱으로는 뱅크샐러드나 자산관리 앱을 사용해보세요. 이렇게 기록하는 습관이 생기면 자연스럽게 돈 관리가 쉬워집니다. 사. 신용카드 혜택 똑똑하게 활용하기. 카드를 많이 쓰는 분들은 포인트, 캐시백 혜택을 놓치지 마세요. 카드사별로 제공하는 할인 이벤트나 적립 프로그램을 잘 활용하면 숨은 돈을 찾을 수 있습니다. 교통비, 통신비 등 정기적인 소비에 적합한 카드를 사용하고 월간 소비 패턴에 맞는 혜택 카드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회사원 박모 씨는 매달 사용하는 카드 포인트로 쇼핑과 외식을 해결하며 연간 오십만 원 이상을 절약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생활 속에서 스마트하게 혜택을 챙겨보세요. 오. 중고 거래 습관화하기. 안 쓰는 물건을 팔고 필요한 물건을 중고로 사는 건 환경에도 좋고 지갑에도 이득입니다. 특히 요즘엔 중고 플랫폼이 잘 발달되어 있어 누구나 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당근마켓, 번개장터 같은 플랫폼을 활용해보세요.
직거래 시 장소를 공개된 곳으로 정하고 거래 전에 물건 상태를 충분히 확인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사십 대 주부 최모 씨는 집안에 방치된 물건들을 팔아 일 년 동안 백만 원 이상을 벌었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불필요한 물건을 정리하면서 돈까지 벌 수 있는 미니멀리즘을 실천해보세요. 오늘 소개한 다섯 가지 습관 어떠셨나요? 중요한 건 오늘부터 바로 실천해보는 겁니다. 작은 습관이 쌓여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여러분도 자신만의 성공 사례를 만들어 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된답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